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197일이고요. 오늘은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적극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회복 탄력성이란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쉽게 돌아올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나의 생각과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회복 탄력성을 키우기가 쉬워지거든요. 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가능한 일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에 관하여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역설적이게도 자신에 관하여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신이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의 모든 능력이 완벽하지 않으니까요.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한때 유행했던 용어인 엄친아도 모든 걸 잘하지는 못해요. 누군가에게 말로 전달되는 과정에서 잘하는 것만 부풀려진 거죠. 나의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내가 목표로 하는 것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목표가 설정되었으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목표를 달성 가능한 미션으로 쪼개는 겁니다. 이 과정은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나를 알아야 가능한 일이니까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조금씩 필요한 것들을 삶에서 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내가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적절히 함께 진행하다 보면 언젠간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메타인지를 통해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 알아야 하죠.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행동하면 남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의미를 두고 왜 해야 하는지 생각하고 기록해 보면서 과거와 현재, 미래를 동시에 만나게 하면 더욱 좋거든요. 어떻게 가능하냐고 되물으실 수도 있겠는데요. 과거, 현재, 미래가 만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요. 미래가 다가오면서 현재가 되죠. 바로 과거가 됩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중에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요. 이 상황을 조금 더 길게 가지고 가보는 거거든요. 생각과 기록이 반복되는 과정을 통해서 어렵지 않게 실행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